자르고 자르고 짝짝 뿌리고 뿌리고 짝짝 헹구고 헹구고 짝짝 넣고 넣고 짝짝 쌓고 쌓고 짝짝 먹고 먹고 한 번씩 자르고 짝 뿌리고 짝 헹구고 짝 나만 한다 깔고 짝 넣고 짝 먹고 짝 자르고. 함께 하는 게 뭐냐면, 자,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게 이 겨울 지금 11월 12월 달에 하는 게 있어요. 자, 연례 행사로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김장 있잖아, 김장. 김장하죠, 그죠? 자, 김장하면 어머니 옛날에 김장, 지금은 자, 집에서 김장했다. 지금 안 했어? 안 했어? 그럼 언제 하나? 12월 달에 하는 거야? 언제 할 거예요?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laughs> 그래, 요즘 사 먹는 게 나아. 그치? 맞아. 그냥 조금 조금씩 사 먹는 게 훨씬 나아. 그래도 김장을 합니다. 우리 옛날 생각하면서 김장할 수 있는 그때를 생각하면서 뭐냐면, 자, 이제 배추가 있습니다. 자, 배추 있어요. 배추를 가져왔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배추를 어떻게 해야 돼? 잘라야지, 그죠? 아, 이 배를 반 딱 잘랐어. 반 잘랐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절여야지. 그렇지. 소금에 절여야지. 소금 어떻게? 싹 뿌려야지, 그죠? 싹 뿌렸어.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먹어야지.
뭘 넣어? 뭘 넣어요, 아버님? <laughs> 자, 막 김장 안 해보지 티가 나잖아. 자, 어머니 뭐예요? 자, 썰었어. 소금 뿌렸어. 절였어. 그럼 어떻게 해? 약간 헹구고, 그죠? 씻어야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뭘 넣어? 어? 볕에 널어? <laughs> 잠깐만. 아니, 배추를 빨래가 아니고 햇빛에 말려? 아, <laughs> 배추를 말려? 절였어. 근데 말려야 된대. 어디 빨랫줄에 말려야 돼? <laughs> 어휴. 자, 절였어. 헹궜어요. 그 다음에 이제는 뭐예요? 자, 양념을 만들고, 양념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속에 넣어야지, 그지? 넣었어. 이렇게 넣었어. 그 다음에 버무려가지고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아, 이제 먹어야지. 아, 먹는 거 뭐 있어? 먹어야지.
먹기 전에 차곡차곡.
뭐? 어머니 말을 해. 뭐? 두들기지 말고 뭐?
김치통에 담아야 된다고.
아, 그렇지. <laughs> 맞죠? 이렇게 봐. 이렇게 순서인데 우리 아버님들 봐. 아까 전에 그렇게 얘기하더니 지금 뭐예요? 그냥 뭐 하는지 몰라. 아버님! 자, 우리 아버님들한테 물어볼게요. 아버님, 자, 배추 가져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우리 아버님한테 물어보잖아. 아버님, 자, 배추 가져왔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먹어야지.
<laughs> 아, 배추 가져와서 그냥 먹어? 배추 그냥 배추 먹고, 그다음 소금 먹고, 그다음에 양념 먹고, 그다음 밥 먹고, 그러면 되는 거야? 아유, 큰일 났다. 어머니, 자, 이제 요거를 이제 맞춰볼게요. 자, 배추를 가져왔어요. 잘랐어. 이렇게 잘라. 잘랐죠? 그 다음에 소금을 뿌려. 이거 똑같이 동작을 따라하는 거야. 돈 뿌렸어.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헹궈야지, 헹궈야지. 그죠? 헹궜어. 그 다음에 이제 소를 넣습니다. 넣어요. 이렇게 비벼서 넣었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맛있게 먹어야지. 알았어, 싸, 싸, 알았어. 어디다, 여기다 싸. 어머니 여기다 싸? 어? 자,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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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쌌자고요. 자, 이제 그러면 그 다음에 먹을까? 그래, 자, 갑니다. 자, 어머니. 자, 이번에 해볼게요. 자, 해볼게요. 자, 다 같이 자르고, 자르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자르고, 자르고, 그 다음에 아, 그러면 뭐, 그만 먹, 아버님, 우리 다 하고 먹자. <laughs> 자, 소금 뿌리고, 뿌리고, 헹구고, 그 다음에 바르고, 쌓고, 그 다음에 먹고. 요거를 두 번씩 하는데 박수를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보는 거예요. 자, 갑니다. 시작. 자르고, 자르고, 짝, 짝, 뿌리고, 뿌리고, 짝, 짝, 헹구고, 헹구고, 짝, 짝, 넣고, 넣고, 짝, 짝, 쌓고, 쌓고, 짝, 짝, 먹고, 먹고, 짝, 짝. 이렇게. <laughs> 어머니, 그냥 있다고 생각해. 안 주면 못 먹어? 큰일 났다, 저기. 안 줬다고 뭐라 그러네. 아, 자, 이제 한 번, 한 번입니다. 자르고, 짝, 이렇게. 시작. 자르고, 짝, 뿌리고, 짝, 헹구고, 짝, 넣고, 짝, 쌓고, 짝, 먹고, 짝. 김치를 먹어, 김치. 자, 먹어야지. 그 다음에 한 번씩입니다. 시작. 자르고, 뿌리고, 헹구고, 넣고, 쌓고, 먹고, 짝, 짝. 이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어머니, 김장 하도 오래된 해가지고 모르지, 지금? 김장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지? 알았어. 나중에 줄게. <laughs> 어머니, 요걸 두 번 한번 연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갑니다. 시작! 자르고, 자르고, 짝, 짝, 뿌리고, 뿌리고, 짝, 짝, 헹구고, 헹구고, 짝, 짝, 넣고, 넣고, 짝, 짝, 쌓고, 쌓고, 짝, 짝, 먹고, 먹고, 한 번씩 자르고, 짝, 뿌리고, 짝, 헹구고, 짝, 나만 한다, 깔고, 짝, 넣고, 짝, 먹고, 짝, 자르고.